한, 한을 푸나요? 저번에 스마트한테 졌었죠. 자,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샘터의 성현모 대 해커스의 송진왕 형님. 자, 성현모. 아, 보셨죠? 상북구가 이렇습니다. 원래 성현모 선수는 중국구죠, 중국구. 아, 아, 아 여기 통키 채널이구나. 한만규, 한만규 형님, 여기 통키 채널입니다. 가운데, 훗! 저리가, 저리가. 오, 아, 다행히 제가 구해냈습니다. 그럼 뭐 감자탕 가야지 뭐. 오, 오, 아, 거기 잘한다. 아, 지금 좋아, 좋아. 잘해.
아침 오실 때 아침 너무 너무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서브 컴플리. 오, 진앙이 형 오늘, 야, 오늘도 일 내나요? 토끼또, 토끼또 성남국밥. 성남국밥 먹으러 갈 거야? 거기까지. 어, 그리고 형, 성욱이, 성욱이랑 같이 먹을래? 오늘, 오늘 오늘 저기, 족구라이프랑, 어,
내가 통화는 했는데 거기 강 사장 내일 통화해가지고 알려드릴게요.
강 사장이 누구야?
강 사장, 강 사장 거기 심한 팀장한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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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지? 그럼 나머지 선, 팀들 모으면 되니까.
전화 한번 고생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통키티비랑 같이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게 김대균을 가리키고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만은 뒤에 고명진씨가 있었어. 아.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삼국구입니다. 삼국구 결승전. 삼국구가 중국구 못지 않습니다. 삼 대 이. 성현모. 아, 이거 못 잡는다, 이거. 사 대 이. 샘터. 강동 샘터. 어? 아, 나 저기 성욱이랑 먹어야지. 오늘 오뚜랑하고 족구라이프 우정교류전인데. 응, 다음 주 일요일날.
오늘
오케이.
전화할게요, 형님.
어.
똥키야.
첫사랑 통키야.
마무리하고 가죠, 뭐.
우리는 중국구라 삼 부 교류전에 삼국구라니까 많이 빠졌어.
중국 갈 때 이십 몇 명이었는데 삼국 가니까 다섯 명.
저, 그래가지고 아까부터 계속 저는 삼국구를 많이 찍었잖아요.
아, 내년 삼국. 오! 성현모.
아까 힘들어. 중국구 처음에 막 찍다가 삼국구로 가니까 사람이 이십 명 더 떨어지더라고요. 다섯 명까지 떨어져. 삼국구 안 봐.
그렇지. 영석!
전화 주세요.
오버컷.
자, 점수! 자, 육 대 삼.
육 대 사 일방적인 리드.
자, 광동 샘터가 앞서갔습니다. 아, 이게 뭐 서울, 서울팀끼리 잔치가 벌어졌네요. 어, 육 대 사. 송진환.
어, 진항이 형 오늘 빠따 나와.
어, 오늘 빠따. 이게 비가 오니까
그렇지. 대균이 형 오늘 안축으로 점수 엄청 많이 내더라. 완전 놀랐어. 대균이가 안축으로 점수를 내가지고.
대기장이 물이 올랐는데, 이제, 아, 또 역전패 당한 다음에
자, 육 대 사. 그러게. 아니, 근데 저기가 미끌려가지고 그래서 거기 힘, 수비 힘들었었거든. 이제 일로 오면서 이제 자리를 잡더라고. 그리고 대균이가 힘이 빠졌어. 마지막에.
발표를 하나도 안 치더라고요.
성현모. 이기정 형님 토스. 아, 기정이 형 오늘 토스 물 올랐네.
자, 칠 대 사.
송진환 형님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저는 라이브 여기까지 하고, 아홉 분은 자기 준국구 티비로 올라, 올라타셔서 결승전 마무리 보십시오. 자, 에, 준국구로 갈아타시면 됩니다.
갈 거야?
저는, 자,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오늘, 자, 긴 시간 동안, 어, 송키 채널을 찾아주신 송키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우. 너 안 끊고 계속했어?
아니, 끊었죠. 한 시간 끊었죠.
아, 끊었지. 어, 예선이 막 일곱 시간 넘어가가지고.
자, 자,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너 의자 가져가야 돼?
감사합니다.
아, 의자 저기 있다. 의자 가져가. 야, 이것도 의자 닦아줘야 되는데.
막 밟으신 거예요?
이거 보자.
고생하셨어요.
돈이 형 먼저 볼게요.
아, 동키입니다, 형님. 네, 형님. 아, 지금 결승전이에요, 결승전. 그러게요. 네, 도봉하고 샘터하고. 아, 사, 이 승 했어요, 이 승. 그렇죠, 예탈했죠, 뭐. 형님.
자, 현재 칠 대 칠 동점입니다.
알겠습니다, 형님.
칠 대 칠.
네.
오, 송진학 형님 팔 대 칠 해커스 리드. 박승민 선수 서브. 연타. 아, 요거 앞에서 잡아야죠. 성현모 선수는 연타가 좋습니다. 연타. 페인트. 팔 대 팔. 와우. 샘터 수비 좋아.
네.
중국구 나와도 돼.
음, 많이 잘 버티더라고요.
아웃. 용서가 이거 올라가서 했는데 튼튼하다 이거. 오케이, 감사합니다.
맨입으로 그냥
야, 예, 맨입으로 해. 아, 그러면 사다리 안 사도 되네. 오, 딱 사이즈네.
그걸 갖고 다녀가지고.
맨날 저거 밟고 올라가고 계시네. 이것도 의자 튼튼해요, 밟고 올라가서.
어, 이거 튼튼하네. 어. 근데 내가, 아니, 근데 이게, 이거 말고 이거 사이즈가 더 긴 거 있어. 그거는 맞을래나? 꽃발 딛고 해야지 뭐. 자, 몇 대 몇인가요? 명진아! 걸려봐라, 명진아. 자, 십일 대 구. 십일 대 구. 코트 체인지죠. 가까운 쪽이 해커스. 먼 쪽이 샘터입니다. 샘터. 자, 형님들 화이팅! 십일 대 구. 샘터 리드. 또 서브 좋고요. 오. 아, 박승빈이 형. 이기영 형님 교체 좋았고요.
네?
어우, 역시 진황이 형.
못 들어요.
아. 오!
원 몸에 분석까지 버려요?
아, 들어왔다.
분석까지 버려.
어?
비가 와가지고 이 감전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더 하려면 돈 내놔라, 이거야.
<laughs> 그거 겁다야. 더 하려면 돈 내놔라. 좋은 표현입니다. 더 하려면 돈 내놔라.
돈 내놔라, 이거야.
<laughs>
이게 무료 그게 시간이 지났구나.
이게 오뚜랑 좋구나, 이거. 이 정도가.
네?
돈 주고 보내버릴 거야.
미쳤어, 족구에 미쳤어.
현재 오 대 십 샘터 리드. 아, 형님들 파이팅 넘치고 좋으시네요.
자,
아, 다 끝났어. 십오 대 십. 여섯 점 남았어. 참을성이 없어.
열두 시간씩 무슨 교류전하는 동네가 어딨어.
아, 요번에 좀 길었어.
그냥 이러면 안 돼.
자, 열두 시간 아니죠. 일곱 시간 몇 분 플러스 한 거의 두 시간.
지금 몇 시에요? 지금 몇 시에요?
그러면은 아홉 시간입니다. 아홉 시간.
지금 몇 시에요, 형님?
어?
지금 몇 시에요?
몰라, 나. 어이구, 어이구.
몇 시에 시작했죠?
아홉 시.
지금 몇 시에요?
모르, 난 시간을 모르네.
아홉 시라니까.
지금 아홉 시야?
일곱 시가 여덟 시에요, 지금. 열두 시간이니까.
아, 열 시간이네, 뭘. 김승만 술 먹고 취해가지고 계산도 못해. 술 먹었어?
어.
술 먹다가 올라온 거야?
어, 먹다가 취해서 왔어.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라이브, 라이브 해야지. 지금 정리하려고 온 거야.
아, 저기, 역시, 여기 삼 번 구장은 우리 또 삼 번 팀에서 관리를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불 끄러 왔어. 불 끄러. 앞으로 족구 못하는 사람 부르지 마.
아, 앞으로는 이렇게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니, 무슨 저기, 족구를 이렇게 오래 해. <laughs> 식사도 못했겠네.
삼 번 팀에서 삼 번 구장 관리를 잘하고 있는 거예요.
아, 새벽 한밤중까지.
한 선수가 나와서 뭐라 뭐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술 먹다가 올라왔대요.
아, 술 먹다 올라와가지고 지금.
구장 정리하러.
남균 형, 저, 저, 그 시기로 와, 너.
훌륭한 분들이네. 자, 십오 대 십이. 자, 아우! 십오 대 십삼.
아, 앞으로 족구 못하는 사람 부르지 마요. <laughs> 어, 어.
형들! 승빈이 형! 점수 내지만 빨리 가야 된대, 삼 번 애들. <laughs>
뒷다리가 막 땡길 거야. 누가 땡길 거야, 거기서. 막 이렇게.
아야, 역시 승빈. 아, 형님 수비 너무 좋아요.
아, 잘 받아, 잘 받아.
아, 이거 삼국구 아니라 전국구야, 전국구.
아, 그게 누가 상품을 왜 만들었어, 그거 이렇게.
삼국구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래? 잘해.
아니, 너무 세. 삼국구는 이상호를 표본으로 해서 만든 거야, 내가. 상호가 삼국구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그 정도로 내가 만들었는데 지금 너무 세졌어.
아이고, 중국으로 만들면 중국가 세지고 상국으로 만들면 상국가 세지고. 뭐, 뭔가 틀린 게 있었네.
계속 붙여야 돼. 어, 막 팀은 두 번. 우승한 팀은 두 번은 못 나오고, 준우승한 팀은 한 번 못 나오고. 그거 만들어야 되겠다. 앞으로는 그렇게 해야 되겠어. 아, 형님, 남균이 형, 훈 반가, 반가. 네, 반갑습니다, 형님. 박승빈! 과연, 기정이 형, 기정이 형!
오, 야!
우와! 이기정!
이기사! 이기사!
아, 이거, 야, 이 장면이 안 당겼는데. 아, 우리 기정이 형.
아,
아니, 아니, 왜, 육십 대 맞아?
오, 야, 형님들, 형님들 왜 이래?
아니, 육십 대 맞냐고.
아!
아, 이런, 이런.
야, 기정이 형 뒹굴어도 소용없습니다. 진앙이 형이 발로 차버렸어요.
진짜 너무 힘들어.
와, 멋있네.
오뚜기, 오뚜기 대가리에다 갖다 붙여놔요. 아무리 맞아도 딱딱 세잖아요.
야, 예탈팀은 집 가래. 어디가 예탈했어? 삼 번 예탈했나?
누구야?
<laughs> 남경이 형.
남경이지?
<laughs> 자, 들어오나요? 아, 이, 이거 들어오면 중국구, 중국구야. 삼국구 아니야.
아, 이 사람들은 원래 야족이, 야족이 생활화되어 있어가지고 그래.
어. 아우.
불을 꺼줘야 돼. 그래, 얼른 끝나.
아, 그러네. 야, 한 사, 오 점 차 이상 났는데 그걸 극복하네.
이, 이런 등에 더, 더, 더 잘해. 이게, 이게.
승, 승마에 저기 있었네, 계속? 저기 있었어?
어.
저기서 뭐 있어?
우리 지금 한 잔 먹고 올라왔어. 지금 이거 정리하려고.
아니, 그 불 끄러 갔지.
아.
진짜 불을 끌 수가 없네, 이게. <laughs>
이거 뭐 끝나야지, 아.
어, 진짜 형님들 족구 너무 열심히 하는 거야. 어어어어!
어, 받았어!
저,
넘기면 돼! 아, 씨.
저게 뭡니까?
굉장히 중요한 점수 같아, 이거.
어, 이거 잘했는데.
이런
족구를 해야 되겠냐고. 어?
효수 백신이면 괜찮은데, 이거, 아우, 네.
자, 십육 대 십육입니다. 십육 대 십육!
아니야, 스타키, 스타키 괜찮아.
자, 이런 날 낫소 신발 신어야 됩니다.
어, 인정, 인정.
낫소 신발.
아니야, 스타키나.
이런 날은 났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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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낫소.
어, 났어.
아니, 스타키나.
백 퍼센트.
낫소, 낫소.
아, 스타 아니야.
아니야.
자, 요런 날, 요렇게 미끄러운 날
스타키도 괜찮거든?
이런 날 났어
낫소 신발 신어야 됩니다.
아닙니다.
추천드립니다.
이런 날은 바닥에 노스페이스 신어야 됩니다.
났어.
노스페이스가 안 미끄럽습니다.
현재 낫소에서 티에스 삼백, 티에스 삼백 신발 나와 있습니다.
스키 타세요, 형님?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안 미끌립니다. 아, 씨.
인정.
아. 오!
오,
<coughs> 십칠 대 십육.
아니야, 스타키도 안 미끌려. 좋다.
야, 이 형들, 해커스 형들.
근데 조이킹 미끌리더라. 좀 딱딱해서.
어, 이기정 형님 오늘 물 만났습니다. 인규 형님, 늦은 시간까지 수고 많네요.
제일 잘 미끌리는 거.
달린 김에 지금 달려보고 있습니다. 예탈하고 난 다음에 끝까지 지금 달려가고 있어요.
누구예요, 누구?
나, 이제, 아니, 나 예탈했잖아. 족구라이프, 족구라이프. 자, 십칠 대 십칠. 박빙 경기.
수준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큰일 났어요.
아, 그랬어.
근데 오뚜랑이 제일 무서웠는데.
아니, 다 좋은데, 저,
그렇지.
족구라이프가 제일 무서웠는데, 이제 족구라이프가 발판이 되고
어, 여기 두 사람들은 결승하고 있는 거잖아.
아, 우리는 그냥
있습니다.
우리 늦, 늦은
<laughs>
성웅이가 빨리 끝내려고 운영하려고,
시간까지 심판 보는 사람들은 또 뭐야?
아, 그래요?
어, 리시브를 안 받더라고.
우승한 사람들. 아, 우승했어?
자, 제 친구 동원 참치 지나갔습니다.
아,
제가 우승했어?
임원부 아니에요? 임원부?
한, 한국구?
<laughs> 몇 점 남았어요?
야, 십팔 대 십칠.
몇 점?
별로 안 남았어.
그래요?
음.
여덟 점. 아, 몰빵 한번 더 해요, 몰빵. 이제 늦었는데 어차피.
십팔 대 십칠.
뭐더라?
비슷하네. 아까 많이 차이 나는데?
십팔 대 십일.
어, 나 보이지도 큰일이야. 육십 대인데 눈 좋네.
쟤 먹지 말, 말고 가라 그래, 스마트.
아, 십팔 대 십팔.
십팔 대 십에서 지는 게 지금 선수야?
어디요? 반대편 어디요?
샘터, 저, 저, 저 친구 잘해.
아니요.
샘터 어디?
성현모, 성현모 잘해.
샘터 어디?
그러니까, 말도 안 하는 거냐고.
강동 샘터. 강동 족구는 일단 페인트라든지 그 기본적으로 연타 위주로 풀어가면서, 어.
그럼 오늘, 오늘 다 승격 되시는 건가요?
자, 여기, 여기
예탈할
승격 되시는 건가요?
팀은 이제 중국구로 올라가야
아니, 예타는
그냥 승격
되죠.
할 수 있어.
되시는 거죠?
근데 결승에서
아, 그렇죠. 그거 다 봐야죠.
<laughs> 아니, 뭐, 한 번에 승격 되는 건 좀
십팔 대 십에서 어떻게 이십일 대 십이
안 돼, 내가 봤을 때, 해커스 형님들은
억울한가요?
지냐고.
계속 나와도 돼.
예?
그러니까.
야, 이 형들이, 이 정도 형님, 나이 연세에 이 정도
이십, 이십 점수 먼저 갔다?
그러니까.
운동을 해준다는 거는 후배들,
아, 저도 그만하라 그래.
아, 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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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준.
후배들한테 귀감이 되는 형들이기 때문에 이 게임은 봐야 돼. 너무 잘해. 어, 너무 잘해.
그럼 해커스 형님들을 저기
음. 아, 아.
에휴.
삼국구의 기준으로 보십니까?
아, 아니죠. 해커스 형님들보다 약해야지.
하나만 잘못해도 끝나는 거 아니오.
원래 삼국구의 기준은 삼 번의 이상호 선수입니다. 삼국구가 요즘에 너무 세졌어요.
제 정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재정비, 삼국구 재정비 들어가야 되죠.
그래, 다 잘라. 오늘 예, 본선 올라간 팀은 다 잘라.
그러니까 내가 오뚜랑에서 했을 때는 삼국구 정리가 됩니다. 하지만, 아이고, 나이대도 그렇고 뭔가 규정이 좀 필요해.
오늘 본선 올라간 팀은 다 자르면 돼.
아니, 규정을 만드는 거는 끝났어요?
자, 십구 대 십구. 십구 대 십구인데 끝났어? 이십일 점까지입니다.
가위바위보로 하시라고 해요. 막.
아니, 술, 술, 승만이 술 한 잔 먹었는데 재밌네.
<laughs>
승마의 말.
나 이거 들고 도망갈 수도 있어, 이거.
옛날에 승만이 이렇게 술 안 먹었을 때는 답답했거든.
안동 소주 먹고 왔어, 안동 소주.
술 먹으니까 어설프고 좋네.
저는 인간적이에요.
아, 상놈이니?
아, 나는 안동 권씨, 상놈이, 안동 권씨입니다.
아, 안동에는 상놈이 없대. 다 양반이 돼.
형님, 권김장을 모르네.
그래, 권, 안동.
아, 그래?
형이, 형이, 형이 뭐죠?
난 몰라. 나? 나는 경주정. 왕, 어.
경주도 왕족 아니에요, 왕족?
왕족이지. 왕가의 자손이지.
누가, 누가.
소나게나 다 왕족이구만.
<laughs> 일단 가,
<laughs>
소나,
갖, 갖다
소나게나.
소나 걔네가 아니지.
붙여봅니다.
아, 형님도 왕족이잖아. 아니, 형은 왕족은 아니지만.
안동은 아니지.
그치? 아니, 근데 어쨌든 뭐, 거시기 함께.
대감님, 대감님 아니야, 대감님.
아, 경주자, 어, 경주자 들으면 다 대감인 줄 알잖아.
권율 대감님. 자, 이십 대 이십.
다 나갔네, 지금.
번. 자, 아, 이십 대 이십 마지막 점수입니다.
나 때문에? 잘 됐네.
김승만 술 먹고 와갖고 다 나갔어.
어쩔 수 없어. 불 끌어 왔는데, 불 끌어 왔는데, 지금.
<laughs> 오! 제발! 아! <coughs> 야, 끝났습니다.
에, 저 짰어.
이십일 대 이십.
저 짰어.
샘터, 강동 샘터가 우승합니다.
저자, 저자.
정현모 선수, 강동 샘터.
저 짰어. 승격 축하드립니다.
해커스 우리 형님들, 육십 대 형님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어? 강동이 먹었나요?
아.
어, 어.
어.